안녕하세요. 배본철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국교회를 어, 괴롭히고 있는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 즉 어, 이단의 한 가지 유형 중에 하나인 분리주의 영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어, 십이 장 이십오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네, 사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들은 한 몸이요 각 지체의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서로 분리되어지면서 특별히 자신들의 그 독선주의에만 빠짐으로 인하여 정통교회의 유대로부터 분리되어져 나가는 이런 극단적인 분리주의 이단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리주의라고 하는 것은 교회론적인 매우 심각한 그러한 이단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모델로 좀 볼 수 있는 것은 고대교회 때 나타났던 도나투스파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교회사적인 유형 분석을 통하여 교회사적 분별법으로 세 가지의 이단 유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극단적 혼합주의 영성, 두 번째는 극단적 갱신주의 영성이며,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이 시간에 다루고 있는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이 되겠습니다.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의 모델은 바로 도나투스 이단입니다. 도나투스주의란 고대교회의 대교부였던 어거스틴 당시에 어, 교회는 거룩한 자들의 모임이어야만 한다라고 강조했던 집단들입니다. 그래서 그 도나투스파들은요, 스스로 정통교회로부터 분리한 이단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엔 계속되는 기독교 박해 속에서 많은 신자들이 순교를 당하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박해를 견디지 못해서 신앙을 버리거나 도피하기도 했던 거죠. 그런데 마침내 박해 시기가 끝나고 기독교가 로마 제국 내에서 좋은 대우를 받는 시대가 찾아왔을 때, 그러자 신앙의 절개를 그동안 어려운 시기 속에서 지켜왔다고 자부했던 그 도나투스파들은 주장하기를, 기독교가 박해받을 시기에 생명을 걸고 신앙을 지키지 못했던 성직자들은 교회를 인도할 권리가 없다라고 정죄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자들을 인정하고 사귀는 모든 교회는 죄에 감염된 교회로서 이미 진정한 교회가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 즉 도나투스파는 핍박을 견뎌오고 그리고 순교와 신앙의 절개를 지켜왔기 때문에 자기들만이 참 교회라고 주장을 했던 거죠. 그러나 이런 도나투스파에 관하여 정통 기독교의 대변자였던 어거스틴은 어, 이런 도나투스파가 오히려 이단성을 지닌다고 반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도나투스파를 좀 올바른 교회로서 그러고 회유시키려고 애를 썼지만 에, 그것을 성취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에, 그 교회를 분란시키고 정통 교회의 하나됨을 에, 갈라놓고 있는 그 도나투스파를 이단이라고 정죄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교회는 무엇보다도 신앙의 통일성을 가지고 또 사랑의 통일성을 가져야 된다고 어거스틴은 말하면서 이 도나투스주의는 교만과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의 결핍과 그 도나투스파의 그 교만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분열시키는 이단이다 라고 이렇게 정죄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 그 성경에도 보면 이런 교회의 그 통일성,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의 통일성에 대해서 참 매우 강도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어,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난을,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래서 어거스틴 설명하기는 어, 교회가 거룩한 이유는 교회 신자들 하나하나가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이 교회에 머물기 때문에 거룩한 것이다 라고 강조함으로써 도나투스파와 달리 했습니다.
도나투스파에서는 교회 구성원 하나하나가 거룩해야 거룩한 교회다. 어거스틴 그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거룩함이 분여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룩하다라고 말한 것이죠. 이것은 교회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도나투스주의를 닮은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의 성격이 우리 도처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집단들의 활동은 그동안 기독교의 필요 이상의 분열과 상처를 가져오게 해주었습니다. 현대에도 이러한 집단들이 교회를 사분오열시킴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의 질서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도나투스파를 닮은 이런 그 극단적인 분리주의 집단들은요, 나름대로 자기들이 지닌 신앙적 정통성을 지나치게 과신한 나머지 그 대신 사랑으로 연합되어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는 교회론을 받아들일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운동 중에는 어떤 집단은 기존 교회의 성경 해석이 잘못되었다고 분리하고 자기들만이 올바른 성경 해석을 하고 있다고 하죠. 또 어떤 집단은 기존 교회에 기도와 능력이 없다고 말하면서 자기들만이 그런 능력을 갖고 있으니 참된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만이 참된 성경적 교회라고 하면서 분리하죠. 그리고 남을 배척하죠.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서 보면 그들 나름대로의 비성경적인 전통을 스스로 만들어 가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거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천상의 교회와 지상의 교회는 서로 구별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는 거예요. 즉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교회는 비로소 이상적 교회가 이제 드디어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되겠지만, 교회가 아직 이 세상에 있을 때에는 천국을 향하여 가는 순례자로서의 교회인 것을 그들은 꼭 구별을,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구성원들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역시 지치고 허물 많은 그 죄인들일 수 있다 이거죠. 그러므로 교회는 이 세상에 있는 교회 그 자체가 천국이 아니고, 천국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순례자로서의 교회, 그리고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도 낱낱이 그리스도의 은혜 밖에서 본다면 죄인에 불과한 것이죠. 이런 점에서 보면 어, 지상에 있는 교회는 순례자적 교회인 것이고, 또 천국을 향하여 가는 어떤 죄인들의 공동체이기도 하다는 이 사실을 같이 함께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진, 완성되어진 천국으로서의 교회를 우리는 추구를 해나가는 것이지만 그것이 완전히 구현되어진 공동체가 있을까요? 예, 바로 그 부분을 우리 구별할 줄 모르게 될 때 여기에서 교회론의 탈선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몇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이런 극단적인 분리주의 영성의 예, 대표적인, 특별히 여호와의 증인, Jehovah's Witness의 창시자인 그 찰스 러셀은 천팔백오십이 년에 원래 그는 미국 장로교 집안에서 출생은 했지만 그가 나중에 신앙적인 회의를 많이 거치다가 그러면서 기독교의 제도화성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국과 지옥에 대한 기독교 전통적인 교리에 대해서도 비판하면서 여호와의 증인을 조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삼위일체 교리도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적인 대속사역을 정면으로 부정을 하죠. 그러면서 자기들 집회만이 온전한 구원의 집단이라고 말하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대표적인 분리주의 영성 집단이죠. 또 하나 지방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그 지방교회 창시자는 중국의 위트니스 리인데요. 그는 여러 교단들은 사단의 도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슨 교단을 만드냐. 예, 그러므로 어느 도시에든지 그 지역에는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만 있는 거다. 그게 바로 지방교회다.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하나의 교회가 있을 뿐이다. 그래서 그 교회에 속해 있지 않으면 구원을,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다 라고 하면서 독선적인 교회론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구원파를 들 수 있죠. 구원파는 유병언과 그리고 권신찬 등이 중심이 되어졌는데요. 그들은 말하기를 신자는 반드시 구원받은 날짜와 그 시간 그리고 장소까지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기존 교인들에게 접근하죠. 그래서 그들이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일반 신자들을 미혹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직분제도도 그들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고, 그런가 하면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그들의 지도자들을 또 신격화하는 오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외의 기독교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교제가 없다. 그러므로 그들은 진정한 교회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아주 분리주의의 아주 가장 그 강한 그런 아주 분명한 그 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그 몇 가지 제가 예시를 든 이런 극단적인 분리주의 영성운동들은 특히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방황하거나 또는 현대교회의 여러 가지 그 취약한 병폐 현상에 대해서 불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상당한 설득력을 가지고 이들이 접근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그런 집단에 의해 미혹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성경적인 그 분별력과 믿음을 견고히 해서 이런 이단들의 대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의 주변에도 이런 분리주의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독선적인 교리와 가르침만을 정통이라고 말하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기존 교파와 교회들을 굉장히 무시하는 이러한 집단들이나 그런 지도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분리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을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그들의 그 가르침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도 없고 또 그리스도의 일치에 대한, 그리스도의 교회의 일치에 대한 그런 존중도 없는 이런 분리주의를 우리가 다 같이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